성경에는 많은 지도자가 등장합니다. 칠 년 대가뭄을 슬기롭게 극복한 요셉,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모세, 직접 전장을 지휘하며 가나안 땅을 정복한 여호수아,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을 말씀으로 가르친 사무엘 등등 훌륭한 지도자나 왕이 많이 나오죠. 본문 속 느헤미야도 이러한 지도자들 가운데 한 사람으로 그는 무너진 이스라엘을 다시 세운 훌륭한 지도자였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은 그가 왜 훌륭한 지도자 반열에 당당히 들어갈 수 있는지, 왜 하나님께서 친히 느헤미야를 선택하셔서 황폐해진 유다의 총독으로 세우셨는지를 재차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미 들은 말씀대로 느헤미야는 아무런 희망 없이 살고 있는 백성들을 일으켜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고, 성벽만이 아닌 무너진 자존감과 자신감, 그리고 유다를 다시 재건할 수 있다는 희망을 품게 한 인물로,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머물고 있을 때는 예루살렘 본래 모습대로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성벽이 재건되자 백성들은 학자 에스라가 낭독하는 말씀을 들으며 그동안 자기들이 무엇을 어, 잘못했는지 또 고쳐야 할 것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또 깨달은 말씀대로 살기로 다짐하며 새로운 기대, 새로운 시작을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백성들의 이러한 결심은 지속되지 않았죠. 언약식과 복원식이 다 끝난 이후 대략 십 년의 세월이 흘렀을 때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을 알현하기 위해서 다시 바사 땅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바사의 아닥사스, 아닥사스다 왕은 이 느헤미야를 신뢰하며 아꼈기에 그를 그립기도 하고 또 유다의 소식도 궁금하기도 해서 이 느헤미야를 본국으로 소환한 것이었습니다. 문제는 이때부터 다시 잘못된 습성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가 자리를 비우자마자 언제 그랬냐는 듯 백성들은 다시 이전의 모습으로 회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타락한 어, 그 중심에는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있었습니다. 엘리아십은 성벽 재건을 그토록 방해했던 도비야와 계속 연락하는 것도 모자라서 느헤미야가 총독의 자리를 비우자마자 도비야에게 성전의 큰 방까지 내주었습니다. 이는 곧 성전을 관리 감독하는 어, 그 레위인들을 또다시 흩어지게 어, 하는 결과를 불러왔고, 레위인들이 흩어지자 백성들이 다짐했었던 것들은 지켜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싶어서 느헤미야가 서둘러서 유다 땅으로 돌아왔기에 망정이지, 만약 느헤미야의 귀환이 늦어졌다면 백성들은 느헤미야가 처음 예루살렘에 왔었던 그 십이 년 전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유다가 불안했던 느헤미야는 바사 땅에 며칠만 머물고 서둘러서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그가 오랜 시간 공을 들여서 정상으로 겨우 돌려놓았던 모든 수거가 무색할 만큼 예루살렘 주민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전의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이쯤 되면 포기할 법도 합니다. 이 사람들은 안 되는구나. 왜 오랜 세월 이 성전과 성벽이 무너진 채로 살고 있어야 했는지 알 것 같다라고 비탄하면서 바사 땅으로 다시 돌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느헤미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낙심할 만한 상황에서도 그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낙심할 시간이 없었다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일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낙심하고 원망할 시간을 아껴서 엘리아십이 망쳐놓은 것들을 서둘러서 다시 되돌려 놓았습니다. 제일 먼저 도비야가 차지하고 있었던 방의 물건을 다 빼서 던져버렸고, 그 방에 본래 있어야 하는 성전 그릇들과 소제물과 유향을 다시 방 안으로 들여놓았습니다. 그리고 흩어진 레위인들을 다시 불러 모아서 그동안 받지 못했던 삯을 주고 성전을 관리하고 백성들을 감독하는 직임을 다시 맡겼습니다. 또 백성들에게는 그동안 내지 않았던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의 십일조로, 십일조를 내도록 해서 성전 곳간에 들여놓았습니다. 지금 느헤미야의 행동은 자칫 백성들의 미움이나 반발을 살 수 있는 그런 행동이었습니다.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오랜 세월 옳지 않은 일을 해왔던 사람들에게 이 옳은 것을 강조하면 사람들은 싫어합니다. 작은 습관조차 바꾸기 어려운데 느헤미야가 시행하는 개혁을 온전히 수행하려면 이 의식 자체가 바뀌어야 합니다. 그런데 의식이 바뀌지 않는 상태에서 아무리 옳은 것이라고 해도 그것을 강조하면 사람들은 반발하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여느 지도자들과 달랐습니다. 그의 사명은 예루살렘 성벽 재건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정체성과 의식까지 재건하는 것이었기에 백성들이 아무리 반발하고 또 거절한다고 해도 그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네, 느헤미야의 기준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반응이 아닌 하나님의 반응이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물론 느헤미야는 사람들과 함께 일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인정에 초연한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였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칭찬에 일희일비하는 그런 사람이 아닌 오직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서길 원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싫어해도 다시 개혁합니다. 다시 권면하고 다시 가르치며 다시 개혁합니다.
어떨 때는 인정머리 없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지만 느헤미야는 사람의 반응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기에 이 개혁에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개혁을 사람들 눈치 보면서 미루고 미루면 골든타임을 놓칠 수 있기에 그는 낙심할 시간에 서둘러서 다시 개혁한 것이었습니다. 느헤미야, 그는 사람들이 자신을 기억해 주기를 바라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에게 잘한다고 인정받는 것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내 하나님이여, 이 일로 말미암아 나를 기억하옵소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 공적을 내세우는 기도를 했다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자기 업적을 앞세우는 기도가 아닌 지금껏 추진해온 자기의 모든 노력이 수포가 되지 않도록 도와달라는 그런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이 지켜주시지 않으면 허사일 뿐입니다. 느헤미야는 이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기도가 참으로 귀한 것입니다. 내 하나님의 전과 그 모든 직무를 위하여 내가 행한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하나님만이 도와주셔야만 합니다. 이 기도입니다. 느헤미야의 기도에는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다는 내용이 없습니다. 자신의 행위와 업적을 하나님만이라도 알아달라는 그런 요구도 아닙니다. 유다를 기억하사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와 도우심만을 간절히 구할 뿐입니다. 네, 사람이 의로운 길을 갈 수 있는 것은 자신의 힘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사람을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믿음의 사람을 부르고 세우시며 의의 길로 친히 인도하십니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도록 일하고도 아무것도 한 일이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개혁의 사람 느헤미야는 하나님만이 기억하시면 됐습니다. 하나님만이 자기를 도우시면 그걸로 좋겠습니다. 사람들의 인정, 사람들의 칭찬을 바라지 않았고 사람들의 저항과 반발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때론 거침없이 예루살렘을 다시 개혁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은연중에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칭찬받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이런 모습은 하나님의 도움보다 내 힘과 노력을 자랑하는 또 앞세우는 그런 모습에 지나지 않습니다.
내가 행한 것과 내가 세운 업적을 은연중에라도 자랑하면 장작에는 사람들로부터 좋은 소리를 들으며 기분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칭찬과 인정을 기대하며 열심히 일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열심은 오래가진 못하죠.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열심은 사람들이 알아주지 못하는 순간 즉시 꺼지기 마련이니까요. 저는 성도님들이 남들 알아주지 않아도 주님께서 기억해 주시면 족하다는 그런 믿음으로 묵묵히 그리고 가만히 맡겨진 사역들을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에 일희일비하며 사역하면 내 기대와 바람처럼 되지 않았을 때 좌절하고 낙심할 수 있기 때문이고, 또한 사람들의 판단 기준도 제각각 다르게 모든 사람을 만족시킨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듣는 성도님들 모두 사람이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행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사람들의 반응보다 하나님의 반응에 더욱 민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노력하는 그 자체만으로도 기뻐하시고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하시며 또 도와주십니다. 사람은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도와주시죠. 그러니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삶 속에서 개혁을 일으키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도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일하시는 분이신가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실 때 사람들은 창조 현장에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을 때도 세상의 절반은 잠을 잤고 세상의 절반은 일하느라 전혀 몰랐습니다. 자기들을 구원할 구세주가 이 땅에 오셨는데도 사람들은 알아주지 않았고 영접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 사람들 몰라준다 할지라도 끝내 자기 사명을 감당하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들이 전혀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내 안에 성령님이 임재하셨을 때 우리는 성령님이 언제 내 안에 들어왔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사실조차 알지, 어, 알지, 알지 못했고 또 이러한 구원의 확신을 갖기까지는 오랜 세월이 필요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아도 묵묵히 일하고 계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 또한 묵묵히 그러나 열심으로 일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느헤미야가 본문 십사 절에서 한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선한 일을 도말하지 마옵소서.
나를 기억하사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기도를 하면서 지금도 묵묵히 역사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발맞춰 사역하시는 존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